안녕하세요. 골프치는 영훈입니다. 오늘은 골프공에 대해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 주제는 바로 볼 압축력입니다. 들어는 봤는데 도대체 그게 뭔가 싶은 분들 계시죠? 쉽게 말해서 볼 압축력은 공이 얼마나 눌리는지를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골프채로 공을 때릴 때 공이 잠깐 눌리죠. 그 눌리는 정도를 수치로 표현한 게 바로 압축력입니다. 이 숫자는 보통 삼십부터 백이십 사이로 나타나는데요. 숫자가 낮을수록 더 잘 눌리고 숫자가 높을수록 덜 눌립니다. 예를 들어 압축력 사십짜리 공은 푹신푹신하고 부드러운 편이에요. 반대로 압축력 백짜리 공은 단단하고 힘을 많이 받아야 눌립니다. 왜 이게 중요하냐고요? 이 압축력은 골퍼의 스윙 속도랑 맞아야 비거리도 잘 나오고 타구감도 안정됩니다. 스윙이 느린 초보자가 압축력 백짜리 공을 쓰면 공이 잘 눌리지 않아서 멀리 가지 않죠. 오히려 탄도가 낮게 깔리면서 손맛도 별로예요. 반대로 스윙이 빠른 상급자가 압축력 낮은 공을 쓰면 공이 너무 눌려서 스핀이 많아지고 컨트롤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내 스윙 속도에 맞는 볼 압축력을 고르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이 압축력은 어떻게 측정할까요? 공식적으로는 특수한 장비로 공을 눌러서 얼마나 변형되는지를 측정합니다. 이건 공장이나 실험실에서 하는 방식이에요. 우리는 굳이 측정할 필요 없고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압축력 수치를 참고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타이틀리스트 프로 브이원은 압축력이 구십 이상으로 알려져 있고요. 캘러웨이 슈퍼소프트는 약 사십 정도로 굉장히 낮습니다. 이렇게 숫자만 봐도 누구에게 적합한 공인지 감이 옵니다. 초보자나 여성 골퍼처럼 스윙이 부드러운 골퍼는 압축력 오십 이하의 공을 추천하고요. 중급자라면 육십에서 팔십 사이, 상급자나 빠른 스윙을 가진 분은 구십 이상이 잘 맞습니다. 하지만 숫자만 믿지 마세요. 실제로 쳐봤을 때 느낌도 중요합니다. 어떤 공은 숫자상으로는 단단하지만 실제로는 타구감이 괜찮은 경우도 있어요. 또 하나, 기온이 낮을 때는 공이 더 단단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겨울에는 압축력이 낮은 공을 쓰는 것도 한 가지 팁입니다. 이쯤에서 꿀팁 하나 더 드릴게요. 공을 선택할 때는 압축력만 보지 말고 스핀량과 커버 재질도 함께 고려하세요. 압축력은 느낌을, 스핀은 컨트롤을, 커버 재질은 내구성과 퍼팅 감각을 결정합니다. 요약하자면 볼 압축력은 공이 눌리는 정도를 말하고 내 스윙 속도에 맞는 공을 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 지금까지 골프 치는 영훈이었습니다. 비슷해 보여도 공마다 속성은 다르니까 본인한테 맞는 압축력을 가진 공을 찾는 게 골프의 또 다른 재미입니다.
골프치는 영훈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Good shot.
우측으로.